강릉 오면 다들 여기부터 간다면서요? 맞습니다. 테라로사 본점. 전 세계 스페셜티 원두를 직접 들여와서 매장에서 바로 로스팅하는 곳이라 안에 들어가면 커피향이 진짜 압도적이에요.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가 아닙니다. 현지인들이 꼭 추천하는 찐 맛집이 따로 있어요. 테라로사에서 차로 십 분만 가면 도착. 바로 삼교리 동치미 막국수 본점. 사실 저는 가산점 단골이라 본점은 얼마나 다를지 궁금했는데 마침 추천받아서 가봤습니다. 평일에 폭우가 쏟아지는데도 주차장에 차가 많더라고요. 날씨 좋은 날은 대기표 뽑아야 할 정도래요. 강릉 핫플답게 축구선수들도 많이 오는지 양민혁 선수 유니폼까지. 일단 시그니처인 막국수, 수육, 메밀전 시켜봤는데 반찬으로 나오는 백김치, 열무김치까지 본점이나 가산점이나 맛이 똑같아서 놀랐습니다. 사장님이 진심으로 요리하는 게 느껴졌어요. 강릉 막국수의 시작은 여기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. 결론! 강릉 코스는 이렇게 짜세요. 테라로사에서 커피 한 잔, 삼교리 막국수에서 저녁 한 끼, 완벽한 맛돌이 강릉 여행 즐기세요.